안녕하세요. 중학교 1학년 문법 인증제 세 번째 시간 인칭과 시제입니다. 인칭이라는 건 인자가 사람 인자예요. 그리고 칭은 부르다 할 때 칭인데 사람을 부르는 말이 됩니다. 그런데 그냥 뭐 1인칭, 2인칭, 3인칭, 1인칭은 나, 1인칭 복수는 나를 포함한 우리들, 2인칭은 너, 2인칭 복수는 너를 포함한 너희들, 3인칭은 나, 너, 우리, 너희 빼고 나머지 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그냥 간단한가 보다 하는데 이 인칭이라는 게 문장의 어디에 나오느냐에 따라서 또 형태가 다 달라지죠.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 I, my, me, mine 어렸을 때 많이 외웠잖아요. 왜 이렇게 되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조사라는 게 붙죠. 나는, 는이 붙으면 주어라는 걸 알고 밥을, 을이 붙으면 얘가 목적어라는 걸 알아요. 근데 영어에는 조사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주격인지 소유격인지 목적격인지 또 소유대명사로 쓰이는지에 따라서 형태가 다 달라지는 거예요. 그 형태를 가지고 아, 얘가 지금 주어구나, 얘가 지금 목적어구나, 얘가 지금 소유격으로 쓰였구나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우리의 조사의 역할을 얘가 대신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받아들이는 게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어렸을 때 많이 외웠지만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주격이라는 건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형태 그대로 문장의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다는 거예요. I, you, he, she, it, we, you, they 이렇게 나오고 소유격이라는 건 명사 앞에 쓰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my pencil 하면은 내 연필, 그 다음에 our friends, 우리의 친구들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 되는 거죠. 누구의 무엇 이렇게. 그 다음에 목적격이라는 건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그녀를 원해 라고 했을 때 I want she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왜냐면 목적어 자리 그녀를 이니까 she가 오면 안 되고 her이 나와서 I want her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단한 예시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소유대명사는 앞에 나온 소유격과 명사가 아예 합해진 형태인 거죠. My pencil, 나의 연필이라는 건 나의 것, mine 이렇게 쓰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he, his, him, his, she, her, her, hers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외운 거고 지금은 여러 문장을 보면서 왜 여기에 I가 나왔는지, I가 아니라 my가 나왔는지, 혹은 me가 나왔는지, mine이 나왔는지 꼭 스스로 이걸 확실히 알고 있는지를 짚고 넘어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제 넘어가서 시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시제라는 건 과거, 현재, 미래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럼 시제는 누가 알려주는 걸까요? 바로 동사가 알려주는 거죠. 동사는 인칭에 따라서도 얘 형태를 바꾸고 시제에 따라서도 형태를 바꾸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장 안에서 동사가 제일 중요하고 우리가 문장 읽을 때 동사 자리에 항상 세모 표시를 하죠. 그래서 먼저 시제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단순 시제부터 볼 거예요. 현재 뭐 한다, 과거 뭐 했다, 미래 뭐 할 것이다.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볼 건데 먼저 비동사부터 볼게요. 비동사는 단수일 때 1인칭 I면 am, 2인칭 you면 are, 3인칭 he, she 또는 it이면 is가 되죠. 그리고 복수일 때는 1, 2, 3인칭 상관없이 다 are 이렇게 쓰이는 거고, 그다음에 얘가 과거형이 되면 똑같이 해볼게요. 단수일 때는 1인칭은 was, 2인칭 were, 3인칭 were이 되고 복수일 땐 전부 were 이렇게 쓰죠. 그리고 얘를 미래로 쓸 때는 조동사인 will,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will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조동사 뒤에 항상 동사 원형 와야 하니까 비동사의 원형인 be 이렇게 쓰이는 거죠. will be. 그 다음에 비동사 말고 일반 동사의 경우를 볼 건데 일반 동사는 예시 두 개 들게요. study랑 eat. 일반 동사는 뭐 1인칭, 2인칭, 3인칭일 때 각각 다 변하진 않지만 3인칭 단수일 때는 뒤에 s가 붙죠. 그래서 study는 studies, eat은 eats. Eat은 그냥 뒤에 이렇게 s만 붙었는데 study는 y로 끝나기 때문에 ies가 붙었습니다. 그다음에 과거형일 때는 이제 규칙 동사라는 게 있고 불규칙 동사가 있죠. 규칙 동사는 무조건 뒤에 ed로 끝나는 건데 불규칙 동사는 규칙이 없어요. 그래서 study는 studied, 얘 y로 끝나서 ied 이렇게 되지만 불규칙 동사인 eat은 그냥 ate 이렇게 되는 거고, 일반 동사의 경우에도 미래일 때는 조동사 will의 도움을 받아서 뒤에 원형인 study 또는 eat 이렇게 오게 됩니다. 이제 넘어가서 지금까지는 단순 시제를 봤죠. 그냥 현재, 뭐뭐 한다, 과거, 뭐뭐 했다, 미래 뭐뭐 할 것이다. 근데 이번에는 진행 시제를 살펴볼 거예요. 진행 시제는 그냥 한다가 아니라 하고 있다, 했다가 아니라 하고 있었다, 할 것이다가 아니라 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진행의 느낌이 강해지는 시제인데요. 기본적으로 진행 시제를 만들 때는 비동사의 ing형이 들어가게 됩니다. 오타가 있어서 수정을 하고 갈게요. 위에 게 현재 진행이고 아래 게 과거 진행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위에 문장 보면 they are studying now. 그들은 지금이니까 현재죠. 지금 공부를 하고 있다가 되는 거고, 아래 문장 보면 they were studying. 그들은 하고 있었다. 지난 밤에 공부를 하고 있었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이렇게 오늘 인칭과 시제를 살펴봤는데요. 인칭의 경우에는 문장에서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 어떻게 쓰이는지에 따라서 형태가 달라지는 걸 우리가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시제로 넘어와서 비동사, 현재, 과거, 미래 시제, 그 다음에 일반 동사, 현재, 과거, 미래 시제, 마지막에 그냥 단순 시제가 아니라 진행 시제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여러분들도 이 강의가 딱 끝났을 때 오늘 뭘 했는지 머릿속에 차곡차곡 정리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문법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